한국에서는 간첩이나 간첩질을 하는 사람들을 통일운동가라고 부릅니다. 이런 위장 명칭 전술은 오래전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광주 운동권도 하나의 위장 명칭이었습니다. 남민전 전사들을 광주운동권이라고 불렀던 1970년대 후반에 남한 공산당 명칭이 남조선민족해방전선 준비위원회였으며 남조선민족해방전선 준비위원회를 줄여서 남민전이라고 합니다. 광주 사태를 처음에 누가 기획하였는지를 아시려면, 즉 한국 근현대사의 큰 흐름을 보시려면은 먼저 남민전에 대해서 꼭 아셔야 합니다. 광주 사태는 1980년 5월 18일에 우발적으로 발생한 것이 아니라 무장봉기로 공산주의 혁명을 하려는 준비가 몇 년간 꾸준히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월남에서 공산주의자들이 베트콩 작전으로 공산주의 혁명을 성공하는 것을 보고 그것을 모방하여 한국에서도 베트콩 같은 게릴라 작전으로 공산주의 혁명을 성취할 목적으로 1976년에 조직된 단체가 남조선 민족해방전선입니다. 남민전 전사들 대부분이 광주 출신들이었습니다. 남민전이 주로 광주 출신들로 구성된 이유는 1970년대 초부터 전남대학교 내에는 공산당 계열 세포 조직들, 즉 학생들을 종북사상 혹은 공산주의 이념으로 세뇌시키는 여러 위장 명칭의 서클들이 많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남민전은 북한의 지원을 받아 무장봉기를 일으켜 했다는 사실을 문재인 정권 학자이자 교육 지도자인 조희연 헌 서울시 교육감이 그의 여러 편의 논문으로 발표하였습니다. 조희연이 누구입니까? 5.18에 관한 한 문재인 정부에서 최고의 권위를 가진 학자이자 교육 공무원입니다. 남민전이 북한의 지원을 받아 남한에서 무장 반란을 일으키려 한 사건이 광주사태였다는 조희연의 학설이 일반 국민들에게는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논문은 딱딱하고 어려워서 일반 대중은 좀처럼 읽어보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방송에서 소개해드리는 두 명의 탈북 여성의 5.18 증언을 들어보시면은 조희연의 이 학설이 아주 쉽게 이해되실 것입니다.
만약 광주사태가 민주화운동이라면 북한식 인민민주주의를 위한 민주화운동이었는가요? 아니면 한국식 자유민주주의를 위한 민주화운동이었는가요? 그 해답을 아는 것은 남민전이 1977년에 처음 광주사태를 기획하였을 때 만든 깃발을 보면 간단합니다. 광주사태 주동자들이 광주사태라고 명칭을 정한 이 사건은 그 본질은 무장봉기에 의한 적화통일 시도였습니다. 그리고 남한에서 무장반란이 성공하여 북한군이 서울에 입성하는 날 북한군을 환영하기 위하여 중앙청에 미리 게양할 깃발을 만들고 그 깃발을 남민전기라고 불렀습니다. 월남판 광주사태가 1975년 3월 중순에 월남 중부지방 다낭에서 일어났습니다. 1973년에 월맹과 미국 사이에 파리평화협정이 맺어지고 무력 침략을 안하겠다는 평화협정의 대가로 월맹이 미국으로부터 많은 경제 원조를 받았습니다. 월맹군의 속셈은 전면전이 아닌 게릴라전으로 적화통일하는 것인데 키신저가 너무도 순진하게 공산주의자들에게 속았던 것입니다. 전면전 남침을 하면 월남 국민들의 반공의식이 강화되어 승산이 없기 때문에 파리강화협정을 맺어준 것이고, 파리평화협정으로 월남의 반공주의도 죽이고 미국의 경제원조도 받아내는 일거양득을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날의 문재인과 김정은처럼 위장평화를 한 그 날부터 월남에 침투하여 무장반란을 일으킬 특수부대를 양성한 월맹은 1975년 3월 중순에 민간인 복장의 특수부대를 월남의 중부지방에 침투시켜 게릴라전을 일으키게 하며 그들을 시민군이라고 불렀습니다. 오늘날의 한국 방송처럼 좌경화된 월남의 모든 언론과 방송이 시민군 미화 방송을 하였습니다. 물론 시민군들 중에는 베트콩도 있었습니다. 모두 시민군 복장을 하면 월맹군과 베트콩 구별이 안 되니까 조갑제 기자처럼 북쪽 공산당 군대 침투가 없다고 주장하는 목소리가 대세여서 모두 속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판 베트콩이 남민전이었고 월남판 남민전이 베트콩이었습니다. 그래서 남민전이 깃발을 만들었을 때 북한 인공기와 베트콩기를 모방하여 만들었던 것입니다. 1979년 10월 26일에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자 김대중이 남민전과 손을 잡았습니다. 아직 정당도 소속 정당도 없었던 김대중이 그의 집권 야욕을 위한 세력 기반이 필요하였고, 김일성도 월남식 적화통일 전략으로 남한에서 무장반란을 일으킨 후에 김대중을 남한 대통령으로 세워주려 하였고, 남민전도 김대중을 얼굴마담으로 세워야 공산당 정체를 숨기고 대중의 호응을 얻을 수 있겠기에 김대중과 남민전 사이의 동맹이 맺어졌던 것입니다. 이런 시대 배경을 아셔야 김대중이 1980년 봄에 무장봉기를 집권 전략으로 삼고 전라도에서 월남식 게릴라전을 선동하는 연설을 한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유일한 길은 월남식으로 국민 속에 침투해서 국민의 지지를 받아가지고 도시게릴라, 농촌게릴라하고 게릴라전을 하는 것입니다.
전남대 내 공산당 세포조직에서 운동권 학생들을 양성할 때는 공산주의 대신 사회주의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운동권 조직이 남민전 하부 조직이었기 때문에 김대중이 남민전과 동맹을 맺은 직후 전남대 운동권 조직이 김대중의 사조직으로 흡수되었습니다. 김대중이 5월 11일에 게릴라전을 하라는 연설을 하자마자 5월 15일에 도청광장에서 제2시국선언문이 낭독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5월 15일자 성명서 제2시국 선언문 전문을 보는 이유는 바로 이 광주사태를 일으키겠다고 선언하는 이 선언문에 어째서 북한의 5.18 가요 명칭이 무등산의 진달래인지 그 이유가 나옵니다. 여기 끝단락 두 문장을 제가 읽어드리겠는데요.
이에 우리는 유신잔당의 국민주권 찬탈 음모를 분쇄하고자 우리 대학인의 민주역량을 총집결하여 반민족 세력과의 성전을 엄숙히 선포한다. 우리가 흘린 이 젊은 피가 통일민주조국으로 가는 노정에 피비 진달래로 피어오르길 바란다.
이 성명서에서 우리가 흘린 이 젊은 피가 통일 민주조국으로 가는 노정의 피빛 진달래로 피어오르길 바란다 는 문장이 광주 사태를 일으키는 목적을 가리킵니다. 광주 사태를 일으키는 목적이 통일입니다. 갓 20살 청년이 광주에서 광주 사태를 일으키면 어떻게 통일이 된다는 것인지 우리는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남한에서는 아무도 5.18 성명서 내용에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5.18 성명서를 북한이 가지고 있었으며 바로 이 문장으로 무등산의 진달래라는 5.18 노래를 지어 북한 전 주민이 배우게 하였습니다. 2012년에 탈북한 조귀임 씨가 부른 무등산의 진달래 노래 가사에서 광주사태 선포 선언문 우리가 흘린 이 젊은 피가 통일 민주조국으로 가는 노정의 피빛 진달래로 피어오르길 바란다 의 의미는 적화통일이었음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광주라 무등산에 겨울을 이겨내고 새빨간 진달래가, 새빨간 진달래가 곱게 피어나네. 동강난 조국 땅을 하나로 다지자 억세게 싸우다가 무리 죽음 당한 그들, 사랑하는 부모 형제 죽어서도 못 잊어. 젊은 녹시 꽃이 되어, 젊은 녹시 꽃이 되어 무등산에 피어나네. 광주라 무등산에 봄철을 부르면서 연분홍 진달래가, 연분홍 진달래가 붉게 피어나네. 찢어진 민족 혈맥 하나로 다지자 억세게 싸우다가 무리 죽음 당한 그들, 사랑하는 부모 형제 죽어서도 못 잊어. 죽은 넋이 꽃이 되어, 죽은 넋이 꽃이 되어 무등산에 피어나네. 가사에서 좀 이상한 걸 들으셨는지요? 광주는 민주화 운동 때문에 일어난 것이라고 하는데 가사에서는 용광난 조국 땅을 하나로 다시 잇자 싸우다가 그들이 죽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찢어진 민족 혈맥을 하나로 다시 잇자고 싸우다가 죽은 사람들이 넋을 기리는 이런 노래입니다. 참 이상하지요. 그리고 제가 어릴 때는 10대였는데 80년대가 아버님이 그때 40대였고 친구분들이랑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이걸 많이 듣고 자랐는데 광주에 북한 특수군을 들이미는데 그때 대학생들이, 남조선 대학생들이 머리 스타일이 길렀대요. 그런데 북한 군인들은 머리 짧으니까 그 몇 달 동안 집합해서 머리 기르게 하고, 그리고 사투리를 억양을 남조선 억양처럼 배우게 교육시키고 그 특수군을 조직해서 그렇게 침투시켰는데 뭐 전두환에 의해서 그래서 들어갔다가 싸우다가 싸우는 게 아니고 파출소를 먼저 쳤는데 무기를 파출소를 쳐서 무기를 나눠줬대요, 광주 시민들한테. 근데 광주 시민들이 처음에는 겁나서 무기를 안 받더라네요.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뭐 뒤에서 몇 사람을 시위대 몇 사람을 뒤에서 쏴 죽였대요. 그래서 자기네도 미안 안 됐지만 시위대가 처음에는 호응을 잘 안 하니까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랬다가 시위가 했는데 전두환에 의해서 진압돼서 퇴각했는데 퇴각할 때 시체들을, 자기네 대원 시체들을 가져올 수 없으니까 야산에 버리고 울면서 통일이 되면 다시 꼭 찾아오마, 너희 시체를 찾으러 꼭 찾아오마, 이렇게 울면서 퇴각했다고. 수령님이 김일성이죠. 그때는 김일성이가 몹시 후회한다고, 그때 같이 북한군을 내밀어서 통일 같이 합작해서 그랬더라면 통일됐을 수 있는데 몹시 후회한다고. 아버님들이 맨날 이런 이야기 하시던 걸 제가 뭐 듣고 자랐습니다. 근데 이 5.18이라는 거는 교과서에도 기술 안 되고 그냥 입소문 있잖아요. 공공연한 비밀로 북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북한군 개입된 거는.
이어지는 탈북여성 김명자 씨의 증언은 김일성의 5.18 교시에 대한 증언입니다. 시청자님들은 주사파의 기원을 아시나요? 전남대학교에는 1970년대부터 김일성 교시를 배우는 동아리 혹은 서클들이 있었고, 그 위장 명칭이 사회과학 서클이었는데, 그 서클들이 1980년대에 대학가 주사파의 한 맥을 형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남민전도 김일성 교시를 받으며 무장봉기로 사회주의 혁명을 일으킬 준비를 하였습니다. 1980년 5월 북한에서 하루 24시간씩 날마다 광주인민봉기를 실황중계 방송하였던 당시 김명자 씨 부모님도 회의에 참석하여야 했는데, 그 회의에서 김일성의 5.18 교시를 간부들에게서 듣고서 딸에게 얘기해 주었기 때문에 김명자 씨도 적화통일을 위한 김일성의 5.18 교시 내용을 대강 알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 미래와 저희 희망과 제 아들의 희망과 자유를 찾아서 대한민국에 왔습니다. 제가 11살 때 광주 폭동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는 북한은 광주 민중 봉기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어린 마음에도 사람 어른들도 막 뛰어다니더라고요. 일하다가 들어와서는 TV 보러 간다고, 광주 폭동하는 거 생중계한다고. 막 당장 통일되는 줄 알고, 여기서 말하자면 적화 통일되는 줄 아는 거죠. 그리고는 아버지 엄마는 회의 갔다 와서, 북한은 자치생활이니까 회의 갔다 와서 그러더라고요. 수령님 간부들이 말하는 게, 수령님께서 광주 인민봉기를 합작, 남조선 혁명세력과 합작 못해서 제 시간 합작 못해서 실패한 거, 그거 제일 아쉬워하신다고 그렇게 하던 거, 그거 듣고 저도 그렇게 자랐습니다.
광주 사태는 남민전이 북한과 공조하여 사전 준비하여 일으킨 무장봉기입니다. 역사로서의 5.18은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이 학자 시절에 작성한 남민전 관련 논문 내용을 수록한 유일한 5.18 연구도서입니다. 만약 역사로서의 5.18 전 4권을 모두 읽기에 부담되신다면 역사로서의 5.18 제2권 5.18 무장봉기 주동자들의 실체를 읽으세요. 이 책은 교보문고와 인터넷 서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으며 구글 플레이에서 전자책으로 읽으실 수도 있습니다.